앞좌석 밑에 넣어주십시오.
이거 뭘까 진짜? 야자수인데.
음.
가자.
기다려주세요.
음.
잘 찍었지? 어쩔 수 없지 뭐. 예민하게 피하자! 이런 손님 있으면. 아, 그것도 골치 아픈 건데?
음.
생산 라인
적게?
이게 뭐 뭔지
힘든데.
아, 너무 바삭해서.
남들 일할
어, 엄마.
아송 <laughs> 들리나 봐.
감사합니다.
갈치 이랬는데.
어, 송어가 이런 데 사는구나.
아니 왜 안 뛰어올라? 왜 이렇게 밥집 같지? 우리 여기 중에 제일 맛있어 보이는.
어, 그거 먹자. 크림 많은 거, 크림 많은 거. 좋아.
이렇게 나 불안하지?
<laughs> 손으로 해버려, 밑에.
됐다.
됐어. 귀엽잖아. 잘 먹겠습니다.
응.
짜잔. 드디어 햇빛이 비쳤어. 그래도 예쁘다.
은수! 어.
짠. 음.
어. 우와, 약간 갯벌 같다.
그냥 좋은데?
응.
우와, 여기 내려갈 수 있어, 언니.
보고.
여기 예쁜데 많다.
응? 너무 예쁜데? 아, 아이고, 이뻐.
이게 짝꿍이.
헬스장?
응. 연수야! 헐.
짠. 어, 근데 해가 어딨어?
여기.
깜짝아. <laughs> 해 없길래 놀랬네.
<laughs> 당황.
당황. 맛있게 먹습니다. 음.
어, 플래시 꺼? 근데 플래시 켜야 예쁘게 나와.
그래?
어.
짜잔. 방입니다. 짜자잔.
잠깐만, 난 엄마니까. 이거 몰라?
그게 뭐야, 언니.
미쳤다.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짠. 영 칼로리 주스바와 참외 십오 분을 걸어서 예쁜 스쿱. 수박바 맛 나는데? 몇 마리야 도대체. 음.
Entrance 여기 비춰줘. 예이. 어. 베이글 먹을까? 응? 어, 잘라도 돼?
응, 잘라줘.
엄청 바삭한데?
오.
음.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음.
또 다시 먹기.
망고 초코는 뭘까?
오고. 진짜 아무것도 없는 데 있네. 네, 득템했습니다. 예.
우산이 예쁘다.
어? 우산 예쁘다.
응, 우산이 좋아. 아, 비 안 왔으면 손 씻었을 것 같아.
우와.
푸딩 비누라고 해서 저희 시그니처 판매 상품인데요. 거품 원래 잘 납니다.
아, 그래요?
지금 잘못 사용해 주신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우와, 이렇게 포장돼 있구나. 먹어봐, 우무.
진짜로? 빨리 먹어봐.
무. 알겠어.
이게
짜잔.
존맛? 응, 다행이다.
언니 벨소리 다. 응, 하나도.
근데 그게 있긴.
서핑 끝.
미쳤다.
해가 뜹니다.
와우. 이게 다 물이 빠져서 여기 뭐가 있을까?
이 숨구멍이, 그니까 이 숨구멍에 이제 막.
두 개 잡았다.
응. 잡았다 이거야.
날라다녀. 애기새 발견.
중심을 잡는 게 맞아요. 어. 남자들이 헐.
음. 자, 와, 진짜 대박. 바삭할 것 같아. 내 이런 진짜 이런 갈치나 이런 구이 진짜 좋아하거든. 어. 네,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는데? 진짜 개 맛있는데? 아, 귀여워. 그니까. 아이스크림. 밥 먹는다. 진짜 밥 잘 먹네.
너무
쟤 잔다. 누워있다. 쉬는 중.
어디 가니? 나도 갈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아, 아니 너무 너무 따뜻해 보여서 이런 것도 다 하나하나 예쁘다 하는 사람들.
예예이. 진짜 힘들다. 금오름 맞습니다. view도 장난 아닙니다.
저 그, 저 안 보여가지고.
짜잔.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나 뭔가 삑했어.
오, 오, 개 귀여워. 이거 항공샷이네, 여기는. 이렇게 찍어야 된다. 오.
아무튼 어. 잉. <laughs> 아쉬워라. 아, 찍으려 하니까. 오, 오. 아니, 발견했으면 잘 안 보여. 슈퍼맨 똥 싸는 중.
한국들만 오니까 다 사람 무서워.
아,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공중맨? 유명한 사람인가? 공중맨 왔다가. 유명한 사람인가?
유명한 사람. 이 학년 육 반 공중맨인데?
아.
까지.
아, 아, 완 대박. 소름.
갑자기 날씨가 맑아진 제주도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쟤도 진짜 변덕스럽다 진짜.
아, 진짜 변덕스러워 아주 그냥.
아, 밑에까지. 귀엽네. 귀엽네.
아, 날씨 미친.
와, 사람 많다.
언제 안 좋아.
야, 한국이 확실히 제일 많다.
와. 아, 저기 너무 얕은 이슈로 떠납시다.
아, 희망 믿고 갑시다.
네네.
음.
네네.
와, 머리가 무슨 일이야?
아늑하다.
오, 깔쌈해.
와. 깜짝아. 대박.
아, 갈 사람, 아, 아, 굳이 안 가셔도 돼요. 그럼 술을 다 먹어도 되고 그럼 뭐 알아서. 예.
심정지.
어, 무서워.
산책 중 이 차 끝.
됐다.
됐다. 뭐야. 빵. 오. 찰떡파이와 왕큰 춘식이와 짜잔, 도장입니다.
완전. 언니 어디가?